가자, 수확하러 가자.
무슨 일이든 누구에게나 처음은 있는 법이죠. 베테랑 농부가 되는 그날을 꿈꾸며 오늘도 매 순간 최선을 다해봅니다. 총 만평에서 열다섯 종의 복숭아를 키우는 한글씨 가족. 천도 복숭아처럼 생겼지만 속살은 백도처럼 단 신비 복숭아는 딱 이맘때만 맛볼 수 있는 별미라는데요.
어이구, 잔뜩, 잔뜩 딸렸네. 어이구야. 엄마 사과 같다, 사과.
한글이 농사 원래 잘 짓네.
잘, 잘 지었나, 아빠? 내가 지었나? <laughs>
한글이, 한글이 닮아가 색깔도 참 예쁘네. 빨갛게.
와, 이거 진짜 예쁜데?
색깔도 너무 예쁘고 너무 싱싱하다.
응. 와, 들어볼까? 오씨. 와, 아이, 무거워.
한 해 동안 땀과 정성으로 자랐을 복숭아.
색깔이 이렇게 들었는데도 완전 단단하네.
아버지가 농사를 짓는 게 일반 관행농하고 다르게 짓거든.
아빠, 아빠 비법이야?
그렇지. 아버지, 아버지 비법이.
단단하네.
한글이가 희망을 가지고 더 열심히 하기 위해서 아빠는 생산에 그 박차를 가하는 거야.
화이팅 한번 하자.
화이팅!
화이팅! <laughs>
아버지가 되게 많이 예뻐하시네요.
막내딸이잖아요. <laughs> 아빠가 나이 많아서 절 낳아가지고. <laughs> 저희 띠동갑이거든요, 아빠랑.
삼십육 년 차이.
삼십육 년 차이.
세 바꾸.
<laughs> 아빠, 엄마 서운해하고 있잖아, 지금.
예. 아이고. 엄마가 왜 서운해?
당신 내한테 예쁘다 소리 안 하잖아.
경상도는 지금 마음.
<laughs> 아빠 왜 갑자기 경상도 사람이 됐는데?
복숭아가 이쁘나 내가 이쁘나.
묻는 사람도 바보지.
응.
왜?
어? 당연한 걸 물으니까 바보지.
당신 내한테
당신이 예쁘니까 이런 복숭아가 우리가 생산이 되는 거야. 이,
그래도 내한테 예쁘다 소리 아무도 안 해줬잖아.
한글씨한테나 해주시지 않아요? 예쁘다 사랑한다는 말 안 해주세요?
하는데, 종종. <laughs>
아니야, 근데 우리 한글이는 한 일주일만 안 보고 만나면은 뭐 역 대합실이나 뭐 어디 이? 고속버스 터미널에 만나도 그냥 끌안고 포옹하면서 뽀뽀까지 해요, 우리는.
사랑한다 소리 안 해도 안 섭섭해하잖아.
사랑은, 사랑은 그냥 하는 게 아니고 하늘만큼 땅만큼 합니다.
사랑한다 한번 해라, 아빠. 엄마 기다리고 있잖아.
걱정하지 마세요.
사랑 가득한 가족들에게서 자란 탐스러운 복숭아 수확도 어느새 마무리되어 가는데요.
그날 수확한 복숭아는 바로 농장 옆 선별장으로 이동. 크기에 맞게 포장 작업에 들어갑니다. 조금만 잘못 다뤄도 흠집이 나기 일쑤. 지금부터 세심함은 필수랍니다.
엄마 선별 참 잘해요. 꼼꼼하게. 매의 눈이어가지고.
포장은 항상 꼼꼼하게 해야 돼.
예.
받았을 때 기쁜 마음으로 받을 수 있게.
오케이.